월월이 청청 미랑 땅땅 한섬 비와 월월이
음력 오월 오일이 되면 포항에서는 단오절을 기념해 민속축제가 열리는데요.
청청 상큼상큼 달달하니 월월이 청청 호작질로 닦아내니 월.
전통을 잇고 시민들이 하나 되는 축제의 장에 정겨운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월월이 청청은 우리 이제 경북 동해안 지방에서 전승되고 있는 여성들의 이제 집단 가무 형식의 민속놀이예요. 월월이 청청, 월월이 청청이라는 후렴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이름도 월월이 청청이라 이렇게 부르고 있죠. 달밤에 이 놀이를 통해서 풍요, 다산 이런 걸 기원하는 그런 의식이라는 점에서 민속적인 어떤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수십 명의 여성들이 원을 그리고 손을 맞잡은 채 함께 노래하며 춤을 추는 월월이청청. 동작 하나하나에 공동체의 기억과 염원이 담겨 있는데요.
어, 이 월놀이 청정의 특징은 보름달, 보름달을 연상시켜서 만드는 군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형을 많이 만들면서 원형에서 다시 다른 방향을 털어서 다른 또 제, 제발자가 넘어가고 또 털어서 또 이제 원형에서 다시 실꾸리 감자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함께 하지 않으면 어, 개인적으로는 만들 수 없는 그런 어, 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달이 휘영청 밝다는 뜻을 가진 월월이청청은 보름달을 형상화하는 춤동작과 함께 선창과 후렴이 이어지는 전통 노래 형식인데요. 겉모습은 강강술래와 닮았지만 동해안의 특색이 담긴 민속놀이입니다.
하나의 놀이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전승되는 과정에서 어느 지역에 가서 강강술래라는 이름으로 정착이 되고, 또 동해안에 와서는 월월이 청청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전승이 되고, 또 어떤 내륙지방 안동 같은 경우에는 노다리 밟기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정착이 되고, 강강술래, 월월이 청청, 노다리 밟기 이런 것들이 원래 하나의 놀이가 이렇게 분화되는 과정에서 변형됐다, 이렇게 보는 쪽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월월이청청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지나며 전통의 맥이 끊길 위기의 순간도 있었는데요. 칠팔십 년대 영덕과 포항에서 재현과 복원이 이루어졌고 이후 보존회를 비롯한 지역 공동체의 참여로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맨 처음 흥해 문화원에서 우리가 무슨 음, 조그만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백낙구 그 국장님께서 저희들을 이제 처음 멤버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월요일 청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인원이 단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육십 명으로 시작했거든요. 그래도 우리 그동안에 나오신 분들은 열심히 우리 이거 보존회를 위해서 노력해주고 많이 따라줍니다. 너무너무 고맙죠. 저희는 감사하고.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월월이청청 군무에 천백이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함께하며 한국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는데요. 포항의 전통을 알리기 위해 전국을 다니며 여러 공연에 참여하는 것은 물론 시민들을 위한 교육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강술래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월요일 청청은 모르는 사람들이 포항의 시민들도 많아요. 이걸 알리기 위해서 영일대든지 해맞이 공원, 어, 달전, 충곡사 등등 많이 저희들이 야외 가서 수업도 하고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이 년에 한 번씩 명랑대첩 하는데 전라도 여수하고 이제 진도하고 하거든요. 거기 가서 자기들은 강강술래 할 때 우리는 월월이 청청하고 같이 뛰고 그렇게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상도 받아와가지고 상금도 받아와서 시청에다가 이제 기부도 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월월이청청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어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공동체를 하나로 만드는 매력이 있는데요. 포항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소중한 문화유산인 월월이청청이 세대와 성별을 넘어 모두에게 사랑받는 문화로 자리 잡기를 기대해봅니다.
젊은 세대들도 우리가 잊혀져가는 우리의 이런 월놀이 청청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포항 시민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박치라도 괜찮고 몸치라도 <laughs> 괜찮습니다. 포항 시민 누구나 함께 동참해서 우리 월놀이 청청을, 동해 지방의 월놀이 청청을 널리 알릴 수 있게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전통이 손에서 손으로 이어집니다. 함께 불러야 살아나는 노래, 함께 춰야 비로소 완성되는 춤. 어울림 속에 피어나는 월월이청청. 지금 이 시대에 더없이 필요한 빛나는 전통 아닐까요?